야, 너 불문곡직 들어봤어? 키읔키읔 뭘 또 불문? 불타는 문제? 직진하다가 커브 못 돌아서 박는 그거냐? 야, 그거 그냥 운전 미숙이고. 불문곡직은 말이야. 누구 말이 옳고 그른지 따지지 않는다는 뜻이야. 헐, 무슨 판사님 사표 쓰신 거야? 누가 잘못했는지 안 따진다고? 그치 키읔키읔 약간 야, 그냥 둘 다 그만 싸워. 이러고 덮어버리는 느낌? 일단 시끄럽고 골치 아프니까 따지지도 않고 넘어가는 거지. 오, 그럼 우리 회사 단톡방에서 누가 실수했는지 안 따지고 다 같이 조심합시다 하는 거랑 똑같네. 딱 그거다 키읔키읔 누구 하나 콕 집으면 분위기 싸해지니까. 다음부턴 주의해주세요로 끝내는 거. 불문곡직 레전드 사례지. 키읔키읔키읔키읔 야, 그럼 내가 다이어트 하다가 야식 시켰는데 엄마가 누가 먹었는지 묻지 않겠다 하고 라면 끓여주는 것도 불문곡직이야. 와, 인정. 그거야말로 집안의 평화를 위한 불문곡직 키읔키읔키읔 근데 이런 게 좋은 것도 있는데 너무 그러다 보면 진짜 중요한 것도 다 덮어버릴 수 있거든. 아, 그럼 팀플에서 진짜 놀던 애한테도 다 고생했다 이러는 거. 나 그때 현타 왔잖아. 그거 완전 불문곡직의 그림자. 가끔은 곡직을 따져야지. 하지만 너무 따지면 머리 아프니까 적당히 가는 것도 방법이지. 오인정. 나 오늘은 불문곡직으로 야식 참아본다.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물만 마신다. 키읔키읔키읔 다들 불문곡직한 순간 있어? 댓글로 얘기해줘. 구독 감사합니다.